정말 이게 어떻게 사람은 속일 수가 있어. 근데 돈은 못 속여요.
음.
돈은 못 속여요. 내가 하는 만큼 나한테 오는 게 돈이에요.
음.
맞아요.
정말 그래요. 근데 사람은 여기에 왔다가도 그냥 갈 수 있고 갈 수 있어. 근데 돈은 내가 환경을 만들어주고 내가 집중만 하면 돈이 여기 있던 돈도 나한테 달라붙어요.
음.
자석처럼.
맞아.
여러분들 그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스타트 보너스였어요. 오늘 처음 오신 분이 제가 이제 주 현 정 사장님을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주현정, 현정.
왜냐면은 처음에는 좀 세게 봤거든요. 가서 얘기해봤더니 너무 이 마인드라던가 너무 좋으세요. 정말 열심히 사셨더라고요. 그만큼, 예, 그만큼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세요.
음.
있어요.
맞아.
음.
어, 누릴 수 있는 자격, 굉장히 부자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건물주시더라고.
맞아요.
어, 부럽다.
<laughs> 그것도 굉장히 크게, 어, 있더라고요. 근데 왜 그 자리까지 가시고 있고 지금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건지 제가 얘기를 하면서 저는 느꼈어요.
음.
아, 틀리구나. 아, 틀리구나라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을 만나면은 가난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요.
맞아요.
가난한 사람을 만나면 행동하지 않아요.
음.
예. 근데 부자인 사람을 만나면 마인드가 틀려요.
음.
그 사람이랑 친해지고 싶어.
음.
같이 있고 싶어. 같이 있으면 힘이 나. 희망이 생겨.
맞습니다.
그쵸?
네.
그리고 생각과 마인드가 완전 틀려요. 그래서 부자이구나. 그래서 사람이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저는 주현정 사장님을 만나면서 저는 좀 들었었거든요.
음.
그래서 너무 감사했어요.
와, 메인운.
그래서 주현정 사장님이 두 말도 안 하고 막 사업 설명도 안 했어요. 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샵으로 등록하게요. 콜 현금으로 싹 쏴줬어요.
음.
멋져요.
찌다. <laughs>
<laughs> 근데 너무 감사했대요. 어, 허정영 사장님과 김정금 사장님의 마음을 받았더라고요.
네. 아이고.
음, 마음을 받으셨더라고요. 제가 막 이렇게 해서 한 게 아니라, 어, 두 분의 마음을 이렇게, 어, 마음을 받았더라고요. 어, 두 분이 얘기하면 뭐든지 하겠다라는 마인드셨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두 분한테도 큰 박수.
감사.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어떻게 형제 라인인데 <laughs> 감사합니다가 나왔어요. 어, 어, 주현정 사장님이 샵으로 등록을 했어요.
우리는 스타트 보너스가 이십 대까지 올라와요. 이십 대까지.
음.
나를 중심으로 우리는 바이너리 마케팅입니다. 나를 중심으로 오른쪽에 한 팀, 왼쪽에 한 팀. 다른 데로 못 가요. 오른쪽에 한 팀, 왼쪽에 한 팀. 최은정 사장님이 등록을 했어요. 오른쪽에 한 팀, 왼쪽에 한 팀이에요. 못 갑니다. 네. 여기 위에 김정금 사장님이 계셔요. 여기 위에 허정영 사장님이 계셔요. 이렇게 이렇게 있겠죠? 김정금 사장님도 이쪽에 한 팀, 이쪽에 한 팀. 허정영 사장님도 이쪽에 한 팀, 이쪽에 한 팀. 그래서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다른 데로 못 가니까 내 밑으로 달지 마. 절대. 그래도 가. 그래도 가. 미인샵이 됐던 샵이 됐던 라라샵이 됐던 상관이 없이 갔을 때 저처럼 돈을 벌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떤 분은 싸게 살려고 등록하신 분도 계세요. 한 개 매출이, 매출이 들어갈 때마다 얼마씩? 삼천 원씩 들어와요. 삼천 원씩. 근데 이게 이십 대까지 들어온대. 이십 대까지. 그러면은 나를 중심으로 일 대는 두 명, 이 대는 네 명, 여덟 명, 열여섯 명, 서른두 명 이렇게 갔더니 이십 대까지 가니 이백구만 명까지 되는 거예요. 곱하기 삼천 원 했더니 얼마?
육십이억.